안녕하세요. 이번에 트루노비스 플러스 173 마스터즈에 출전한 전선우라고 합니다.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서 좀 포기할까도 생각해보고, 아무래도 제가 지금 47살이니까 나이도 좀 있고 그래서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김석 선생님께서 많이 힘이 돼주시고, 그리고 JM짐 저희 장문혁 대표님께서 저에게 너무 큰 힘이 됐어요. 그리고 저희 팀스톤 식구들이 끝까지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게끔 도와주시고 해서 제가 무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인스타에 한번 올렸는데, 김석 선생님을 어떻게 따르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뒤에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저도 이제 나이가 있는 상태에서 좀 시작을 했지만 김석 선생님께서도 나이가 좀 들어서 국가대표가 됐다라고 하시면서 포기하지 말고 한번 밀고 나가봐라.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하시면서 정말 큰 힘이 되셨어요. 항상 이렇게 좀 따라갈 수밖에 없는 좀 큰 존재이십니다. 20대 초반부터 한 10년간 패션 모델로 활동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그냥 이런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해서 운동은 꾸준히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보디빌딩식의 운동은 많이 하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40살이 되기 전에 한번 최대한 그런 쪽에 도전을 해보자 했었는데 이게 곁에 스승님이 없으니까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김석 선생님을 만나고 팀 JM 장문혁 대표님을 만나면서 다시 이제 꿈을 이루게 시작을 한 거죠. 제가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운동이에요. 제가 꼭 한번 끝을 좀 보고 싶은 그런 운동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인데 제가 지금 이렇게 사이즈도 작고, 근데 men's physique 선수로서 꾸준히 김석 선생님한테 코칭 받고 팀 JM 장문혁 대표님한테 열심히 배워서 프로전에 뛸 수 있을 정도만, 그 정도까지만 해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47이거든요. 주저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이 운동은 내가 끝까지 하는 게 이기는 거예요. 처음 시작으로 절대 이길 수 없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게 이기는 겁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시작하세요.